장애인 스포츠 체험을 통한 패럴림픽 가치 이해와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인 이천이십이 년 드림패럴림픽을 소개합니다. 드림 패럴림픽은 국민체육진흥공단 후원으로 대한장애인체육회가 주최하는 사업으로서 장애인 스포츠 체험을 통한 패럴림픽 가치 이해와 장애인 인식 제고 및 통합사회 구현을 목적으로 이천십구 년에 시작하여 이천이십이 년 현재까지 활발히 성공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. 금년도에는 총 오십 회가 실시되며 유월부터 시작해서 십이월까지 진행될 예정인데 사업 신청 공고가 나자마자 유월에 마감이 될 정도로 학교 현장에서 뜨거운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현재 진행 중인 이천이십이 드림 패럴림픽의 개요와 세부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일. 행사 개요입니다. 행사명은 이천이십이 드림 패럴림픽입니다. 장소는 이천선수촌이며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부터 십이월까지입니다. 인원은 매회 서른 명 내외이고 총 오십 회 방문 프로그램으로 운영하며 대상은 이천 지역 초중등학교입니다. 이 세부 일정입니다. 참가 학교는 아홉 시 이십 분까지 이천선수촌 교육동에 도착하며 강의실로 이동합니다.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오십 분까지 이론교육으로서 장애인 스포츠 이해와 장애인 인권 및 통합사회의 이해 등의 이론교육을 합니다. 이론 수업이 끝나면 종합체육동 삼성관 체험장으로 이동하며 도착하자마자 학생들은 갖고 온 소지품을 내려놓고 조편성과 교육용 행사조끼를 착용합니다. 열 시부터 열한 시 사십 분까지 장애인 스포츠 체험 교육으로서 보치아, 휠체어, 배드민턴, 시각 스포츠, 골볼, 시각축구, 쇼다운을 순회 방식으로 모든 종목을 체험합니다.
누워봐요. 완전 누워봐요. 넘어져요? 안 넘어져요? 안 넘어지죠? 보세요. 만세. 그 다음에 여기다 편안하게 내려보세요. 그 다음에 뒤로 똑같이 살짝 당겨. 그 다음에 앞으로 살짝 당겨.
열한 시 사십 분부터 열두 시까지 장애인 선수 및 지도자 선생님과 학생들과의 간담회를 가지며 단체 사진 촬영과 기념품 증정으로 본 드림 패럴림픽이 종료됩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아이들은 물론 인솔 선생님 또한 너무 좋아하셨고 선생님들의 드림패럴림픽 프로그램 칭찬과 함께 좀 더 많은 횟수 개최를 요구하실 정도로 본 이천이십이 드림 패럴림픽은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대한장애인체육회 드림 패럴림픽은 추후 백오십 개 반나비 체육센터가 건립되면 롤모델이 되어 그대로 계승될 것이며 열일곱 개 시도 장애인체육회 및 전국교육지원청과도 연계하여 대한민국 전체 확대는 물론 전 세계에도 드림패럴림픽 프로그램을 전파하여 대한민국의 위상을 더 높일 것입니다. 여러분께 앞으로도 많은 조언과 관심, 사랑 부탁드립니다. 대한민국 드림패럴림픽 감사합니다.